천안에 위치한 이제 서북구 위치한 불당동 상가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충청도 권역이나 또는 뭐 천안 잘 아시는 분들은 이제 불당 지구 일대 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경부고속도로 천안 IC 차량 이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1호선 아산역과 이제 KTX 천안 아산역이 차량 7분 거리에 위치한 지역이고요. 자, 면적은 계약 면적 77.11제곱미터 되어 있고요. 전용 면적은 38.37제곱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층수는 지하 3층부터 지상 9층으로 되어 있고요. 특히 이게 상당히 연면적으로 상당히 넓은 상가다 보니까 뭐 지하 3층이지만 주차도 엄청나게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실제로 가보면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자, 특징은 이제 산업단지하고 아파트 단지 인근의 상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력이 탄탄하고요. 그다음 준공 22년도 6월에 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다음 매매가는 4억 3,900만 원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한번 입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를 보면요. 자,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옆에 이제 뭐 이제 천안시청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곳을 가면요, 우리가 보면 서울 이제 시나 또는 뭐 군청이나 그런 쪽이 가장 뭐 상권이 발달되어 있고 가장 좀 뭐 인근에 뭐 다양한 시설들 보통 많이 들어와 있고요. 또는 우리가 보통 이제 우리 서울도 그렇고요, 뭐 경기도도 그렇고 구청이나 시청 같은 경우는 새로운 신도시가 들어오거나 그쪽이 뭐 너무 외곽이 아닌 이상은 그쪽으로 많이 이전하기도 하죠. 자, 마찬가지로 지금 천안시청이 여기가 지금 핵심 지역이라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천안 이 경부고속도로 이 경부고속도로 오른쪽 라인에 이 천안 IC 가깝게 위치해 있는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경부선 이제 경부선 KTX하고 SRT 천안 아산역이 정차하는 부분에 바로 북쪽 라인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 라인에 아산역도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뭐 교통적인 부분을 봤을 때는 이제 주거 환경이 상당히 활성화됐고 이 위쪽에 산업단지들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포인트 하나는 이겁니다. 8차선 대로변에 있어요. 8차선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이 8차선 대로라는 거는 상당히 큰 도로겠죠. 큰 도로 오른쪽에 엄청나게 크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작은 상가 제가 추천해드린 거 아니고 큰 상가 대로변에 위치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옆에 종합운동장이 자리 잡고 있고다. 그다음에 천안시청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도 좀 포인트를 아까 계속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 뭐냐면요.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8차선 대로가 있고요. 그 옆에 이 지금 이 불당지구 일대 엄청나게 많은 세대수의 아파트 단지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8,000여 세대가 인근 합치면 8,000여 세대가 자리 잡고 있는데, 이 지금 종합운동장 오른쪽 내에 백석동 일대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에도 상권들이나 이쪽이 상당히 불당 일대가 상당히 상권이 잘 되기 때문에 이쪽에서 많이 좀 이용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옆에 인근에 배후 수요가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입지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주거에 대한 입지를 갖고 가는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산업단지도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백석 농공단지나 뭐 천안 뭐 외국인 일반 산업단지나 그다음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죠. 천안 캠퍼스 라인이 있기 때문에, 자, 뭐 화면 나오지 않았지만 그 다음에 왜 서쪽 라인에 이제 우리가 뭐 탕정에도 상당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탕정, 그 다음에 천안 라인이 이제 천안 삼성 디스플레이 라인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도 좀 포인트로 잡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호주를 넘어가면요. 당진 아산 고속도로가 23년도 착공 예정에 있습니다. 당진 아산 고속도로가 착공 예정인데 이 당진 아산 같은 경우는 아산 일대가 또 연결되는 부분도 있고 바로 아산 바로 북쪽 라인에 바로 이 불당 일대가 어느 정도 집 간접적 수혜 혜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충청도 라인을 보면요. 전반적으로 충청남도의 라인을 보면 남과 북의 교통망은 잘 되어 있습니다. 서울 세종 고속도로도 개통을 앞두고 있죠. 그 다음에 또 보면 우리가 보면 논산 그래서 또 빠지는 길 있죠. 그래서 우리 공주로에서 빠지는 천안 논산 그 고속도로도 자리 잡고 있고, 그다음에 왼쪽에 서해안 고속도로인데 이 남과 북은 연결 잘 되는데 동과 서울로 연결되는 게 우리가 보면 뭐 당진에서 우리 제천 가는 고속도로나 뭐 그쪽 라인을 제외하고는 상당히 좀 많진 않은데 이 부분을 이제 당진 아산 고속도로 연결한다면 지금 현재 뭐 천안 일대, 아산 일대, 그다음에 이 당진도 특히 상당히 좀 크죠. 당진도 시로 변경이 될 정도 상당히 됐는데 이 당진 일대 그다음에 위쪽에 경기도 평택까지 지금 산업단지가 상당히 이 라인에 지금 상당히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일자리나 그런 것들이 계속 증가됨에 따라서 인구 증가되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하나의 포인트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에 맞춰서 국가첨단산업단지 후보지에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천안이 이 국가산업단지 후보지에 선정이 됐기 때문에 이 미래 모빌리티에서 417만 제곱미터가 이 국가산업단지, 자, 첨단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4차 산업, 우리나라 대한민국 핵심 먹거리 산업을 이끌어낸다는 것도 하나 큰 호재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왼쪽 라인은 아산 신도시 센트럴시티가 25년도 완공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산이 바로 옆에 붙어있기 때문에 아산의 이 센트럴시티가 완공되면 또 배후수를 가져갈 수 있고요. 건물 특징 바로 넘어가면요. 실제 이 천안, 아까 말씀드린 천안시청이 있고 그 옆에 구름다리 8차선 도로가 단절되죠. 자, 우리가 상권이라는 거는 2차선이면 우리가 무단횡단하면서 막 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 4차선만 돼도 횡단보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단절이 되고요. 6차선 이상 되면 상권은 별개로 분리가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해소하는 게 유일한 구름다리, 뭐 구름다리 여러 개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무의 끝자락에 좀 거리가 먼 곳에 횡단보도 자리 잡고 있고, 자, 구름다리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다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상가가 있고요. 그다음에 옆에 여기 CGV하고 다양한 뭐 업무 시설과 그다음 상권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모습을 봐도요, 지금 상당히 앞에 엄청나게 큰 규모죠. 인천의 큰 규모의 이 지금 구름다리가 다 보이는 모습들, 그래서 상당히 인기가 있고, 특히 20대, 30대 뭐 젊은 신혼부부들이나 젊은 분들 요즘에 다 차량으로 주말에 이동하죠. 차량에 주말에 이동하는데, 자, 주차 시설 편리되고 넓은 도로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하나의 큰 장점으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특화되었습니다. 자, 구성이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우후죽순으로 상가가 입점하는 것이 아니라 특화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뭐 2층 같은 경우부터 해서 뭐 3층, 4층 CGV가 들어와 있습니다. 이미 들어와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실제 이쪽 잘하시는 분들 주말에 한번 가보시면요, 뭐 상당히 유동인구나 활성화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좀 키즈 카페도 상당히 활성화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체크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인근 아파트 단지와 상가들이 자리 잡고 있는데 중심 상업단지라 볼 수 있는 지역들은 이제 많지는 않고요. 옆에 보면 이 천안 이제 종합운동장 라인과 그다음에 옆에 좀 더 여기 보면 시청 있죠. 시청 종합운동장, 그래서 구름다리를 통해서 이제 들어갈 수 있고, 옆에 지금 이제 공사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이제 되면 지금 이제 잔디나 그런 거 조성이 다 이제 깔끔하게 되면 이제 상당히 또 메리트 있는 것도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소개하는 지역이요. 여기는 지금 매매가 4억 3,900입니다. 자, 1층을 말씀드린 겁니다. 1층입니다. 제가 뭐 지금 7층이나 8층을 말씀드린 게 아니고 1층에 4억 3,900이고요. 지금 임대료는 지금 보증금 3,000이다 월 130만 원 임대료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미 선임대를 먼저 맞춘 건 아니기 때문에 분양 관련돼서 인근에 이미 임대가 완료된 부분들 임대 수익률 지금 130만 원 정도 이제 나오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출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대출은 좀 더 좀 용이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출을 활용한다면 실투자금 1억 8천으로 핵심 지역 내에 상가 1층 상가 투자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인근의 아파트가 계속 늘어날수록 상권 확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 어느 정도 아마 수익률 좀 계산해 보시고 메리트 있다 하시는 분들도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